다음 차량입니다. 이번에도 흰색 차량이에요. 이 차량은 지금 대부분 다 똑같이 생겼어요. 휠의 모양새도 이렇게 생겼고, 요 차 엔진룸 굉장히 깔끔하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그다음에 썬루프, 전동 트렁크도 확인해 볼 수 있고, 크리스털 기어봉입니다. 요거 네, 굉장히 예쁜 그런 기어봉이다라고. 요거 지금 스타트 버튼이 요거는 살짝 이렇게 돌리게 되어 있어요. 저는 뭐 그랬었습니다. 네, 뭐 이거를 이제 운행을 해 보시다 보면은 각 제조사들마다의 그런 뭐 기아 selector라든지 뭐 이런 뭐 스타트 버튼의 위치라든지 이런 것들이 차는 그래요. 뭐 익숙해지면은 그냥 다 편해요. 아우디 뭐 크루즈 컨트롤 위치가 불편하다고 뭐 어떤 리뷰에서 제가 본 것 같은데, 운행하다 보면 그것도 <laughs> 제 몸이 그렇게 길들여집니다. 맞춰지니까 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기본적으로 요게 아마 제로백 수치를 보면은 520D보다 좀 빨라요. 굉장히 좀 쾌적한 운행이 가능하다. 한 250마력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뭐 힘이나 이런 데서는 크게 나무랄 데 없는 그런 차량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2.0 엔진이에요. 세금 뭐 그렇게 많이 안 나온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성능 기록 보면은 사고 전혀 없는 모습, 그리고 주행거리 동일성, 용도 변경 이력 없음, 네, 이런 거 체크해 주시면 좋고요. 뭐 요 정도에서 누유 있으면 그 차는 버려야 되죠. 우쪽 뒷문짝 도장 그래서 200만 원 정도 있는데 수입차는 요 정도 금액은 뭐 의미 없습니다. 성능 보험료가 굉장히 저렴합니다. 48,000원 정도로. 키로수가 엄청 낮기 때문에 이 키로수가 높아지면은 이제 성능 점검 보험료도 비싸져요. 30일에 2,000km 보증을 받아야 되는데 키로수가 만약에 한 10만 정도 된다 그러면 한 60, 70만 원 됩니다. 아무래도 그런 위험 수당이겠죠. 뭐 문제가 더 생길 수 있으니까. 그래서 판매 금액은 5,290만 원. 연식이 가장 좋아요. 금액이 좀 비싼 대신에 2024년식에 4월 등록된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의 신차가가 7,100만 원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. 거의 신차급에서 감가가 2천만 원 정도 됐다라는 건데 그 정도 감가라고 해도 괜찮습니다. 국산차는 감가 더 안 돼요.